회전에서 여기서 가면 이 회전만 하면 파워를 쓸 수가 없어. 근데 여기에서 파워를 더 추가를 하자면 파워는 뭐냐?
음,
이 앉았다 일어나는 힘이거든.
점프 뛰듯이?
그치?
스쿼트.
근데 이게 제일 중요한 게, 자, 일단은 그 골프라는 이제 골프 스윙은 일단 누구나 다 회전은 다 해.
음,
회전, 다 회전 운동이라 다 생각을 하거든.
그치.
근데 회전에서 여기서 가면 이 회전만 하면 파워를 쓸 수가 없어. 근데 여기에서 파워를 더 추가를 하자면 파워는 뭐냐?
음,
이 앉았다 일어나는 힘이거든.
점프 뛰듯이?
그치?
스쿼트.
근데 이게 제일 중요한 게, 자, 앉았다가 일어나는 게 위로, 아까 내가 이제 명치가 올라오는 느낌에서 그 다음에 앉았다가 일어나는 게 파워가 많겠어?
음.
아니면 여기서 아까 내가 얘기했지, 아마추어 분들이 왼쪽 어깨 밀어서 여기에서 앉았다 일어날 수가 있는 파워를 더 쓰겠어?
당연히 처음 게 이제 위로 들어갔으니까 아래로 떨어지기가 훨씬 더 그치.
그치? 이거는 사람의 본능인 거야. 자, 이거는 위로 올라왔으니까 다시 내려갈 수 있는 힘이 더 있는 거야.
어, 음,
근데 이거는 아까 내가 왼쪽 어깨를 슬라이드 미는 모형을 보여주자면 미는 거였으면 여기선 더 이상 앉을 데가 없어. 왜? 벌써 누르고 있거든.
그치.
누르고 있으니까 여기서는 더 이상 힘이 없어. 힘 쓰려고 하면 다 위로 올라오는 거야.
와. 나 완전 이해했어.
그래서 올라왔으면, 근데 이거를 내가 연습 드릴을 보여주자면
힘의 방향에 대해서. 음,
백스윙에서 명치가 올라온 거 좀 이해가 하기 힘들다.
음.
그러면 이거는 좀 팁인데, 여기서 백스윙 할 때
오, 팁 좋다. 다 알려줘, 여기서.
왼발을 왼쪽, 그러니까 왼발 뒤꿈치를 드는 거야, 이렇게.
Heel up.
그냥 heel up이지.
음,
그냥 흔하게 해서. 여기 heel up을 하면 조금 더 백스윙 할 때 명치가 올라오는 걸 좀 더 느낄 수가 있어.
이거는 연습 방법인 거지.
연습 방법이지. 근데 뭐 실제로
계속 치라는 거 아니야? 아, 실제로 치는 사람도 있겠지.
아마 페어웨이 넓고, 페어웨이 넓고, 약간 뒷발, 페어웨이 넓고, 약간 뒷발은 좀 불고 있다.
아, 때려보자. 아, <laughs> 파5인데 타운 시켜보자.
티 넘길 것 같고, 좀 세게 치고 싶다.
아,
그럴 때 약간 팁인데, 이거는 무조건 왼발 뒤꿈치를 좀 heel up을 시키는 거야. 그러면 heel up을 하면 자연스럽게, 자, 왼발 뒤꿈치 들렸어.
heel up하면서 힘이 좀 이동. 음,
여기서 그 다음에 어떻게 돼? 더 뗄 수가 없잖아.
그치.
그럼 여기서 디뎌야 되거든.
그치.
그래서 내가 아까 얘기한 거, 백스윙에서 올라왔으면 다시 스쿼트하고 올라와야 돼. 그래서 이거를 솔직히 타이밍 맞추기 힘들잖아.
어, 그치.
근데 이거를 이제 스윙할 때 느낌은 왼발을 heel up을 시키면 이게 자연스럽게 할 수가 있는 거지.
그건 본능인 건가?
본능이지.
어, 올라갔으면 계속 내려가면은 어떻게 뒷땅을 치니까 내려가다가 결국에 칠 때는 다시 올라간다는 거지.
내려가는 거지. 본능인 거지. 올라오는 거지. 근데 그게 파워야.
이건 좀 빈스윙하면서 감각을 좀 찾긴 해야겠다.
그래서 다운스윙, 그러니까 백스윙은 이렇게 되는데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? 그냥 딴 거 없어. 그냥 이론적으로 좀 그러니까 디테일하게 설명하자면 백스윙에서 올라왔다가 다운스윙 스쿼트하고 올라오는 건데 솔직히 칠 때 어떻게 생각해? 그러니까 생각하기 힘들잖아.
그치. 그치.
그 잠시 오히려 백스윙보다 다운스윙 시작할 때 진짜 0. 몇몇 초잖아.
그치. 한 번에 짧게.
빠른 구간인데 근데 그거를 느낌을 더 하자면 더 오히려 더 heel up을 했다가 딛는 거를 더 하면 나는 더 쉽다고 생각해.
한번 그 스윙을 모션으로 한번 보여줄 수 있어?
오케이.
나도 한번 진짜 이거 해봐야겠다. 와. 아니, 임팩트 소리다. <laughs> 와, 대박이다. 아, 근데 진짜 실제로 보면 공 터지는 소리 나거든요. 근데 더 대박인 건 뭐냐면 밸런스가 안 무너져요. 와, 진짜 대단하다.
그러니까 이거를 세게 칠 때는 그냥 팁은 왼발을 조금, 그러니까 명치가 계속 하늘로 보는 걸 연습을 하고 이제 코스 나가서 이제 뭐 그런 느낌을 좀 더 받고 싶다 하면 이제 왼발 heel up을 좀 시켰다가 하면 더 잘 칠 수 있는.
그럼 나도 heel up 해서 쳐본 적 한번 해봐도 될까? 나 내 거 드라이버로 한번 해볼게.
아, 물론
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번 처음 해보거든요. 해보고 솔직한 좀 피드백을 해드리겠습니다. 지금 말로만 들었을 때는 저는 안 하고 싶거든요, heel up을. 근데 한번 진짜 솔직하게 해보고 솔직한 피드백을 해드릴게요. 그러면 내가 지금 생각해야 될 거는 첫 번째, 어떻게 하지? 가슴을 약간 위로, 명치를 위로 보는 느낌?
명치를 위로 보는 거, 위로 보는 느낌. 회전을.
그때 왼발 heel up. 그리고 내 느낌에는 밟으면서 스윙 그냥.
그치. 오케이.
오케이, 간단하게 두 가지만 신경 써서 한번 쳐볼게요. 네, 몸. 우와! 이게 왼쪽 heel up, 가슴 위로. 와, 근데 힘이 내가 치면서 느껴지는 게 뭐냐면 지금 뭐 정타는 맞지 않았지만 일단은 뭔가 힘의 방향이 위쪽으로 형성이 되니까 뭔가 밟을 때 나도 모르게 하는 게 생겨.
힘쓸 수 있겠지. 그치. 그냥 본능인 거야, 사람은.
그러네. 우리가 올라왔는데 여기서 높게 칠 수도 없고 낮게 계속 내려가면 뒷땅을 치니까.
그치.
와, 이거는 내가 꼭 연습을 해보면서 이거 파5 나도 한번 써볼게. <laughs> 골프하세요. 건우야, 그러면 이제 마무리를 우리가 해야 될 것 같은데 오늘 진짜 너무 좋은 레슨 해줘서 고맙고 정리만 간단하게 해줄 수 있어?
오케이. 정리를 이제 하자면 일단은 이제 아까 내가 백스윙 어깨 턴. 어깨 턴은 무조건 왼쪽 어깨를 미는 게 아니고 오히려 오른쪽 어깨가 더 올라오는 느낌.
오케이.
명치가 올라오는. 이거는 드라이버를 치다 아이언을 치다 다 똑같아.
명치 하늘 보는 느낌.
다 똑같고 어깨.
그치. 맞아. 아마 댓글도 <laughs> 아이언도 동일한가요? 달릴까요?
아이언 백스윙은 어떻게 뭐 드라이버 백스윙이랑 다른가요?
<laughs>
다 똑같아. 회전은 그러니까 골프의 회전은 무조건 이렇게 명치가 올라오는 느낌이고 그 다음에 이론적으로는 백스윙에서 스쿼트하고 올라와야 돼.
그치, 다 똑같지. 그치.
근데 이게 칠 때는 느끼기가 힘들어. 근데 여기에서 내가 아까도 얘기했듯이 좀 팁을 주자고 하면 이제 그거를 더 느끼려고 하면 그치, 왼발에 heel up을 했다가 딛고 회전을 하면 자연스럽게 조금 더 그 스쿼트 했다가 일어나는 거를 더 느낄 수가 있는 거지.
약간 heel up. 더 힘의 방향이. 와, 일단은 진짜 오늘 너무 나와줘서 고맙고, 제가 진짜 많이 꼬셨습니다. 진짜 나와줘서 고맙고, 또 다음에도 기회 되면 또 더 좋은 컨텐츠 있으면 한 번 더 출연해 주실 의향이 있으신가요?
당연히 뭐 언제든지 부탁하면 나올 의향이 있었는데 세호가 저를 좀 초대를 늦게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약간 좀 서운한 그런 것도 있었는데 아무튼 이렇게 초대해서 너무 고맙고, 예.
네, 나도 나와줘서 너무 고맙고, 그래서 세호 프로는 다음 주도 찾아올 테니까 다음에 또 기회 되면 꼭 같이 한번 더 출연하도록 하겠습니다.
좋습니다.
그러면 하나 둘 셋 하면 골프하세호 마무리할게요. 하나 둘 셋, 골프하세호.
골프하세요.